자, 오늘은 출근을 했고 이제 또 당연한 듯이 거미줄을 치고, 배는 어제 닦았으니까 오늘 안 닦을 거예요. 왜냐면 뭐 손님이 매일 있으면은 계속 닦는데 뭐 아직은 그게 아니라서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오전에 사장님이랑 저 주차장 쪽 흙 들어간 데가 있거든요. 거기 딱 메꾸고 그 다음에 쓰레기장 정리를 하고 지금 밖에서 장어를 구워주시고 계십니다. 장어 한 마리 네?
12만 원.
12만원? 한 마리 12만원?
이거 자연산. 장어 먹고 스키 타면서 힘써야지. 스키 타기 위해서 장어를 먹는 거야. 야, 번개탄만 했어도 뭐 고기?
아니 근데 번개탄 저 좋네요.
이거를 어차피 다 쏟자.
네. 남자 또 생강이죠.
그치.
생강 먹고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죄송합니다.
나 그 얘기 하려다가 안 했어. 이건 도를 지나친 정말 개쓰레기 개굴 것 같아가지고 나 안 했는데. 너는 그냥 막 그냥
네, 그냥 뱉는 거예요.
그래. 이거 약간 그 좀 비벼 먹으면 맛있겠더라고.
그 정도예요? 근데 색깔이, 와, 제가 좋아하는 찌개의 색깔이에요. 이게 김치가 달라서 그런가? 와, 이렇게 맛있나?
앞뒤 좌우 다 태워야지. 진짜 고소한 장어 맛.
와, 제가 한 거지만 기가 막힌데요? 진짜로? 저 번개탄 아직도, 아, 번개탄 오래가네.
이거 되게 오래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캠핑 가서 그냥 간단하게 구워 먹을 거면 번개탄 가지고 구워 먹어도 돼. 숯 살 필요가 없어. 얘도 오래가 되게.
싸잖아요, 그리고. 그죠?
가성비 최고지. 후식으로 이제 참외를 먹고,
아, 참외. 참외 먹고.
잠깐 쉬었다가 딱 저 부분 용접만 딱 하는 거야. 용접해놓고, 그리고 이제 그 열기에 스키를 타는 거지.
근데 저희 스키 타러 나갈 때 갑자기 바람 막 부는 거 아니겠죠?
그 뭐 입수에 의의가 있으니까. 너 커팅할 거야?
네?
너 막 커팅할 거야?
저요? 아니요? 크로스.
그랬어.
잠깐만.
그래도.
근데 크로스 하다 보면 커팅하지 않을까요? 그러면 side pull만 나갈까요, 그냥?
이제 하고 싶은 거야. 나는 버티는 겸 버티기 운동할 거야.
장갑에 이런 거 하나도 없는데? 장타해야겠다.
그럼 장갑 저거 내가 끼는 거야 될걸? 너 손 나랑 비슷해서.
작아요, 저.
왜 끄고 해?
좋아요.
그게 좀 잘라가지고.
빨간 목장갑 해야 되는데, 아, 그래야 딱 보이는데.
그리고 좀 잘라가지고. 그 그립력이 안 좋을 텐데 빨간 거 장갑. 우리 목장갑이 날걸?
형님 과일 잘 깎으시네요. 제가 유일하게 못하는 게 과일 못 깎는 거예요. 이제 밥이랑 과일을 다 먹고 용접 작업을 간단하게 하려고 합니다. 저 입구 다리에서 자꾸 끽끽 소리 나가지고 한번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오늘은 진짜 스키를 타려고 합니다. 사장님이랑 같이.
기역자가 앵글이
사장님이 오늘 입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예정일보다 일주일 빠른 입수. 과연 사장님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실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, 지금 근데 자꾸 큰 배가 <laughs> 하나가 사라지면 하나가 뜨고.
몸을 많이. 아, 이 내가 참 물고기 없어요. 탈라 그러면은.
어디로 가야 되나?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쟤네 계속 타네, 저 웨이크보드. 이것도.
아, 참, 왜?
가요?
잠깐만.
어? 여기 있어. 가져가. 안녕하세요. 나 입수야 이제. 어디 보자. 입수했어? 진짜? 빨리 절로 갈게요. 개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바지가 벗겨질 것 같은데 살이 빠졌나? 살짝 약간 불안한데? 이렇게?
간지지. 없이 타는 것도. 잠깐만. 자, 밑으로 갔다가 올라가야 돼.
아무렇게나 가주세요, 형님.
어.
감사합니다.
와, 작년에 입수를 언제 했지?
작년에도 너 이맘때 했을걸?
5월 중순 지나서 했어요.
좀 있겠네. 아, 그래?
바로 안 했었어.
아, 너 여기 아프다 안 좋다 그래가지고.
네, 아파가지고 나가도 제가 기억하기로 한 6월 때까지는 나가도 많이 안 탔던 걸로 기억해요.
어,
풀 나가면 계속 아팠으니까.
어, 어.
아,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는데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은 조금 빨리 끝났어. 한 지금 몇 시야? 5시. 와, 5시 5분. 사장님 감사합니다.